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발전기 RPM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발전기를 이거 터빈 하나의 발전기를 딱딱 붙여서 이거 판매될 수밖에 없는 원리이기 때문에 발전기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직구에서도 보면은 100kW 기준 하면은 다들 뭐 거의 뭐 1,000만 원 가까이 돼요. 300, 400 뭐 한다고 하는 것도 보면 50kW에서 100kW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볼 때는 이게 50kW 밖에 생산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발전기는 그 국내산이 한 분이 물건을 판매할 수 있다 그래서 돈 주고 사는 것도 힘이 들잖아요 지금. 그렇게 물어봤더니 그분이 내가 묻지도 않았는데 RPM이 1800이라고 이렇게 그분이 말해 주더라고요. 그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 모든 모타가 대략 다 RPM이 3500에서 4000 가까이 돼요. 그러면은 이 1800 발전기가 1800이라고 하면 그 RPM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근데 이 직구에서 홍보하는 거 보면 그 저속 그 발전기 해가지고 굉장히 자랑스럽게 RPM이 200에서 300 대략 이렇게 지금 거기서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에서 300 이런 게 50km에서 100km까지 해가지고 있는데 그게 100km가 아니고 50km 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그건 내가 확실하게 알아보진 않았는데 50km에 이 사람들은 지금 400, 500이야 직구가. 근데 국산은 아니지만 국내에서 수입해서 판매 우리한테 대준다는 게 100km에 100km를 생산할 수 있는 발전기인데 얼마? 300만 원까지 해준다는 거거든. 이치가 안 맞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발전기에 대해서 내가 너무 몰라서 그런데 이 RPM이 낮은 게 비싼 것 같아요. 그것도 그럴 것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RPM 200인 게 이 RPM 200인데 100kW하고 RPM이 1800인데 100kW하고, 자, 이 두 가지를 놓고 이제 견주어 볼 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계산을 해보면 내가 만드는 이 터빈이 말이죠. RPM 200에다가 연결하면은 거기서 100kW가 내가 만든 터빈이 생산됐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그 풀이의 비율 보면은 그 지름을 가지고 말할게요. 예, 반지름 말고 전체 지름. 전체 지름이 그 터빈에서는 그 풀이 지름이 그냥 편리상 쉽게 10cm이고 그 다음에 발전기도 10cm라고 봅시다. 그러면은 RPM이 같이 먹는 거죠. 그 터빈에서 나오는 RPM하고 발전기 RPM하고 같이 먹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이게 100km 나왔다 이거야. 10cm, 10cm일 때 풀이가. 그러면 이걸 좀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잠깐만요. 자, 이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터빈에 대한 이 풀이가 이 지름이 10cm라고 봅시다. 그럼 발전기도 10cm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다가 이제 벨트를 걸면 이게 두 개가 터빈에서 나오는 힘이 RPM이 이거하고 동일하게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이 RPM이 200인 그런 발전기를 걸었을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에 국산이 RPM이 1800이라고 그분이 분명히 묻지도 않았는데 말을 했거든요. 예, 그렇다면은 200과 1800짜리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지. 왜냐? 자, 보세요. 이게 터빈이 지금 지름이 10cm예요. 발전기도 10cm인데. 근데 RPM이 같아요. 그러면 지금 100km 생산되고 있어요. 자, 하지만 국산 1800 RPM을 갖다가 여기다 달았다면 발전기 그 1800 되는 발전기를 이다가 이제 건다면 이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그 RPM을 맞추려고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하게 작아져야 되는 거지. 응? 이런 식으로 되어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200과 1800은 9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10분의 1, 응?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이 발전기에 1800을 맞추려고 하면 이거보다도 이제 하여튼 거의 10배 가까이 이거보다 이게 10배 가까이 커야 된다는 거지. 그럼 이 크기가 그대로 지름 10cm 있다 그러면 이거는 2, 3cm도 아닌 거지. 10배니까 10cm, 10cm 같으면 1cm 밖에 안 되는 거지. 자, 그럼 이따가 이제 벨트를 걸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laughs> 이걸 여기다 힘을 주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너무 힘드는 거지, 이게. 힘이 엄청 드는 거지. 그러니까 1800 아까 했던 이 여기에 대한 RPM하고 이 정도 된 RPM하고 지금 국산에 해서 이렇게 된 RPM하고는 게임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말하자면 터빈이 10배 가까이 힘이 필요하다는 거지. 9배 정확하게 지금 1800과 200 같으면 맞나? 298 맞네. 자, 그래서 이게 싸도 그 안에 발전기 내용이 RPM을 많이 요구한다는 거는 그만큼 그 권선 그 횟수가 적거나 뭐 잘 하여튼 뭐 그런 내용 같아요. 그래서 괜히 싼 게 아니고 RPM을 높게 요구하는 발전기이기 때문에 싼 것이 아닌가. 이것이 내 생각에. 발전기에서 내가 지금 이렇게 너무 몰라서 이거 <laughs> 지금 환장하겠네. 예, 아무튼 <clears throat> 지금 국내 저 직구에서 보면은 그 보통 100km 정도 되는 걸 살라 그러면 최소한 500, 600, 700 뭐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그것도 보면 그 50에서 100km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렇게 돼도 이게 50km 밖에 못 나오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1800에 대한 것을 대한 것과 200에 대한 것을 비교를 한다 그러면 이게 지금 1800짜리가 300이면은 9배, 에? RPM 200 같은 경우는 9배 정도 값이 나가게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걱정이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그 2천만 원 잡으면, 300만 원에 10배면 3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RPM 200짜리는 거의 3천만, 2천 몇백만 원 정도 해야 100km가 되는 그런 결과가 아니겠는가. 아무튼 야, 나 이거 발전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이 좀 요즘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전기 RPM에 대해서 좀 전번에 누구가 그 발전기 대해서 좀 이렇게 군인이라고 하시면서 달아준 분이 있던데 좀 뭐 좀 물으려고 했더니 이제 대답도 안 하네. 이런 거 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RPM이 낮으면 그만큼 발전기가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 그런 걸 좀 설명을 부탁을 드립니다. 이 발전기 RPM과 가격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좀 상세히 누구 좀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